안녕하세요. 오늘은 파라스라고 하는 마을에 여행을 갔어요. 편도로 2시간이 걸리는 곳인데 가는 길에 경치가 너무 멋있었어요. 200년째 변함없이 전통이 살아있는 곳이라 마법의 도시라고 불리는데요. 전통 과자를 만드는 것으로 특히 유명해요. 저희는 이 마을에서 제일 유명하다고 하는 둘세 마르텔이라고 하는 과자점에 방문했어요. 가게 안이 알록달록 색깔이 너무 예쁘죠? 큰 할아버지라고 하는 과자가 있었고 이 무화과 치즈도 파는데 저는 이걸 구매했어요. 달콤한 과자들이 정말 많았는데 특히 깜페차나는 꼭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저도 사 먹었어요. 앞에 있는 중앙광장에도 가보았는데요. 오랜만에 이렇게 녹색 가득한 곳에 오니 너무 좋았어요. 앞에 있는 교회와 시청 청사도 둘러보았는데 건물이 정말 멋지더라고요. 오래된 도시답게 말을 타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특히 이 두 번째 말은 발걸음이 정말 경쾌하죠? 배가 고파져서 이제는 점심을 먹으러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래된 집에 가서 밥을 먹었고요. 이제 목적지인 절벽교회로 가볼게요. 가는 길에 정말 교회가 절벽 끝에 있는지 궁금했었는데 옆쪽으로 이제 가다 보니 정말 절벽 위에 교회가 있더라고요. 정말 신기했어요. 주차장에 차를 대어놓고 걸어가는 길에 경치가 정말 좋아요. 아직 남았어요. 도착한 절벽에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름을 빽빽하게 적어놨더라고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도착합니다.
이제 산타 마데로 절벽교회에 도착했어요. 정상에서 본 풍경입니다. 교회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람들의 사진이 많이 있었어요. 교회 뒤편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이제 와인 농장으로 가볼게요. 와이너리 까사 마데로에 도착했습니다. 아저씨가 설명을 해주시고 주차장으로 안내받았어요. 새하얀 건물이 정말 예쁘고 단촐하게 예쁘더라고요. 주차장에도 포도밭이 가득해요. 이곳은 왠지 결혼하기에 좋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 이 원형돔 안에서 결혼하면 정말 멋질 것 같아요. 자, 이제 와인 투어를 시작해 볼게요. 안내를 해주시는 분이 이곳에 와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고, 천장에 포도나무가 가득해서 정말 아늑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처음은 꼬냑을 만드는 곳으로 갔어요. 정말 큰 증류장치들이 있죠. 공룡다리도 발견이 되었다고 해요. 와인 저장소에 갔는데 온도가 20도에서 25도 사이여서 조금 쌀쌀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옛날식 압출 기계들도 있었는데 이건 300년도 더 된 기계라고 해요. 이제 밖으로 나가볼게요. 야외도 너무 아름답죠? 이 길쭉하게 생긴 나무가 신기했어요. 자, 이제는 시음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구경 먼저 해볼까요? 바깥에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사진도 찰칵. 지붕이 멋지죠? 플레이팅도 정말 잘 해놓으셨어요.
자, 저희는 이제 시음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와인은 총 3개가 준비되어 있었고 모든 과정은 먼저 빛으로 와인색을 확인을 하고 한번 마신 후에 준비된 음식들과 함께 시음을 해보는 것이었어요. 두 번째 와인 똑같이 빛으로 색을 확인하고 준비된 음식과 함께 먹어봅니다. 흔들어서 향과 맛을 더 내주세요. 이렇게 와인 투어도 이제 끝이 나고 저희는 맛있었던, 좋아했던 와인을 몇 개 사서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정말 아쉽네요. 마법의 마을 파라스, 다음에 또 올게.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